네. 네. 자, 여보세요? 네, 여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철 네. 씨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 아, 네, 반갑습니다. 저 어떤 고민 때문에 전화 주셨죠? <laughs> 아, 플래팅 할때 남자를 이끄는 행동이나 매력? 아, 어, 저기 실례지만 <laughs> 네. 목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시면 저희가 듣기가 되게 좋거든요. 지금 목소리가 네. 너무 예쁘시긴 한데 가늘어서 잘안 들려요. 음. 조금 그 예쁜 목소리 <laughs> 크게 좀 들려주세요. 네소개팅부탁드리니다네 네, 할... <laughs> 소개팅할 때 남자를 이끄는 행동이나 매력. 아. <laughs> 소개팅 할 때, 남자를 네. 조금 유혹할 수 있고, 남자에게 네. 좀더 예뻐 보이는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네. 뭐 그런 것들 사실은 인터넷에서 많이 올라와 있는 내용들이 있기는 한데, 네. 식상해요. 그리고 그게 100%다 맞지가 않아요. <laughs> 그렇죠. 일단 먼저 본격적으로 그 행동에 대한 그뭐 솔루션이나 이런 걸 알려드리기 이전에, 그 네. 전화주신 우리 여성분의 성격이 조금 어떤지 먼저 좀 궁금한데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내성적이고 아 내성적이시고 <laughs> 네 수술용이 많아요. 음 오, 그래도 용기내서 전화주셔서 감사해요. 네. <laughs> 네. 자 요거 소개팅. 네. 네. 예, 네. 많은 분들이 소개팅을 앞두신 분들 또는 소개팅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또는 어떤 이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어서 스킬이 부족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laughs> 있습니다. 네. 자 찬수 선생님 소개팅에 관해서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자 요거 소개팅 언제 만나고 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소개팅을 할 때는요 세 가지 생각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네. 첫 번째는 대화 주제고요. 대화 주제? 두 번째는 소개팅 장소고요. 장소. 마지막 세 번째는 소개팅을 할 시간입니다. 아, 삼박자가 어. 잘어울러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최고의 소개팅이 되겠네요. 자, 제가 제가 세 가지 하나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소개팅의 대화 주제 어떤 게 좋냐 그러면요 어, 일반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취미 이런 걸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연인 사랑하는 연인들이 함께 할수 있는 이야기로 넘어가셔야 돼요. 네. 예. 를들자면 과거 에 어떤 사람을 만나봤고 어떤 이제 이상형을 좋아하느냐. 이런 쪽 이야기로 무조건 넘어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소개팅 장소죠. 네. 제가 추천드리는 소개팅 장소는요, 커피숍이나 카페 이런 것보다는 밥과 술을 함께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어 제일 좋아요. 밥과 네. 술을 함께 먹어라 이게 왜 좋냐 하면요, 예. 밥과 술을 함께 먹으면, 술을 먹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고요. 네. 밥을 먹으면 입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 예. 이게 입을 많이 움직이면 사람에 대해서 기분이 좋아진 물질이 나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상대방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렇다면 소개팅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요? 밥과 술을 함께 먹을 수 있는 시간 어. 아, 그때가 그렇구나. 제일 좋다라는 거예요 네. 이분 생각하셔서 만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뭐랄까 소개팅을 성공을 할수 있는 그 3박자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베이스로 깔려야 될것 같고 여성분이 남성분을 소개팅을 할때 어떤 식으로 해 좀더 여성스럽고 예뻐보이고 음, 그, 그 남자의 그렇죠. 마음을 열수 있을까요? 자, 그럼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뭐 광고 같은 거, 드라마, 영화 같은 거볼 때요. 여성을 좀 청순하고 아름답게 찍는 장면이 뭐냐면, 여성분 혼자 우아하게 창가에 앉아서 책을 본다던가 커피를 마신다던가 이거 네. 그림 되게 이쁘거든요. 자, 카메라로 그 장면을 찍는 대부분의 남성 카메라분들이 그런 장면 찍을 때 정말 좋다고 합니다. 네. 음. 자, 이유는 뭐냐면 여자분이 책을 보고 있고 나를 보고 보고 있지 않아도 왠지 지적이고, 왠지 지혜롭고, 왠지 저 여자랑 같이 있으면 편안할 것 같은 네. 남자들이 여자분들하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지만 여자의 수다를 또 싫어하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예쁜 각도로 얼굴을 보일 수 있는 이런 장면들이 좀 도움이 될수 있어요. 네. 그럼 이런 걸 어필할 수 있는 장소 어디가 있을까요? 북카페도 있을 수 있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약속 시간 미리 나와서 난 책을 보고 있었다라는 설정도 괜찮고요. 또는 미팅을 하기 직전에 제가 무슨 요새 자격증 공부를 해서요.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가요 라고 하면서 그런 책 같은 거좀한 무대에 들고 가는 것도 괜찮겠죠. 아, 네. 그럼 좀 지적으로 보일 수 있고요. 두 번째. 이 머리 좋은 걸 너무 트이지 않은 게 가장 좋거든요. 네. 남자분들 머리 너무 좋은 여자 싫어합니다. 응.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자신의 이야기는 별로 하지 마시고 어차피 내성적이라고 하셨으니까 얘기 안 하실 거잖아요. 그렇게 가만히 계시면서 남자분이 얘기할 때 고개를 정면으로 보지 마시고 살짝 가시고 이렇게 고개만 좀 끄덕여주세요. 네. 그렇게 하셔도 남성분의 호감도는 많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고날은 그 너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시는 것보다 뭔가 다음을 기약하는 부분에서 남성분한테 저희 다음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정도의 팁을 주세요. 아... 남자분이 그럼 애프터를 당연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네. 이러면서 또 다음 만날 때는 내가 오늘 첫 인상으로 봤던 그 여자의 모습이 계속 생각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야... 한번 하신다면 유혹하기 쉽지 쉬울 것 같아요. 어쩌면... 그리고 예. 거기에 한 가지 더 음. 혹시 신, 시청자분 머리 기세요. 아, 네. 머리가 드시면 음. 네. 책을 미리 약속 시간 전에 책을 먼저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왠지 인기척에 남자 발걸음이 들리거나 남자 발이 보이시잖아요? 그러면 머리를 한번 쓸어 넘기시고 고개를 한번 드시고. 어머, 안녕하세요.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하는 센스까지 발휘하시면 그냥 첫인상 가는 거죠! 요거 성공 확률 몇 퍼센트 됩니까? 이거는 네. 근데 진짜로 책을 눈 깔고, 남자들이 의외로 여자가 책을 보면서 눈 깔고 있는 그 모습, 눈을 내리깔고 지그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거기다가 머리까지 쓸어 넘기면서 아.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고개를 올리면서 웃으면서 인사할 때, 어떻습니까, 선생님? <laughs> 좋죠. 차 <laughs> 선생님, 그냥 마냥 좋다는 의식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저는 좀 이런 생각도 있어요. 여성분이 먼저 나가서 기다려야 되는 게 맞는 겁니까? 어, 근데 어, 그거를 약속 중에서. 장소에서 네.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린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북카페가 네. 좋은 게 책을 보기 위해서 기다렸다는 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미리 책을 들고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한 명분으로 학원을 다닌다, 자격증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충분히 핑계가 될수 있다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자, 솔직히 네. 철씨도 소개팅 나갔는데 내가 먼저 가서 5분 전에 와서 기다려야지라고 했는데 음. 소개팅 여가 10분 전에 나와서 책을 보고 기다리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네, 예. 네. 어, 소개팅을 해본 적은 없지만, 만약에 만나기로 한여자분이 먼저 나와서, 음. 만약 기다리고 있다면, 찬수 선생님 말씀대로 좋죠. 네. <laughs> 그럼, 왠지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우리 시청자분, 네. 어떻게 방법을 조금 아시겠나요? 아, 네. 이 아, 방법 아이고. 한번 써보시겠어요, 그러면? 네. 아, 지금 저희 두 코치님이 말씀해주신 방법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북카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쩌면은 지금 저희 전화주신 시청자분 말고, 네, 이청자분이 네. 만나게 될 남성분도 이 방송 보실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북카페에서 혹시 저희 시청자분과 만나게 되더라도 모른 척 해주고 더유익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전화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네, 이번 소개팅에서 꼭 성공을 하셔서 좋은 만남으로 이어가시기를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전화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치? 저희가 또 예. 진짜 이렇게. 뭐랄까 두 분이 잘 이어지셔서 인연을 이어가시다가 음. 연인이면은 싸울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갑자기 뭔가 문제가 생겨서 의도치 않게 약간 서먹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있 그럴 때는 러브코치를 또 찾아주셔야죠. 예, 복잡해 가지 마시고요. 네, 러브코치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번 예, 어, 책 본다고 해서 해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다면 이번 뭐 소개팅 얘기가 나왔으니까, 음. 예, 선생님 소개팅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남자 행동 뭐가 어. 있을까요? 소개팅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이게 남자분 여자분이 마음에 들면 오래 있고 싶어져요 네. 그러니까 첫 만남이면 사실 짧게 하고 빠져줘야 되는데 자기 여자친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어. 그다음에 그러니까 오랜 시간 함께 있으려고 조금 더 많은 시간 함께 있으려고 뭐 어디 가자 좀더 있다가만 돼요 이런 식의 자꾸 뭔가 구애를 펼치는 분도 계시거든요 음. 네. 여자분들 이런 거 싫어합니다 어. 처음에는 짧고 굵게 살짝 만나고 빠지셔야 돼요 음. 어, 그런 거하시잖돼요 반대로 그렇다면 여자분이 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음. 여자분이 아니 괜찮아요 저 천천히 가도 돼요. 뭐 요런거어떡 합니까 그러면? 아안 됩니다. 아안 됩니다. 하시면 안 됩니다. 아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네 요거 꼭잘 적용을 좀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러브 코치의 주제입니다. 짝사랑 이런 것들 봤다 저희가 5위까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이제 4위를 한번 확인해 볼 차례예요. 자, 4위 공개하겠습니다. 4위는요. 아 울고 불면서 매달려봤다. 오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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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리얼해요. 너무 리얼해. 짝사랑 많이 해보셨나봐요. 예. 네, 그렇게 울어야 됩니까아니 무슨... 아, 제가 무슨 짝사랑을 많이 해요. 전 남자를 열어둘린 여자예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뭐 대한민국 대표로 러브 코치 여기 함께하고 네. 계신 거라는 거. 네. 자, 4위. 울고 불면서 매달려봤다. 이게 과연 좋은 방법일까요, 선생님? 어, 제가 예전에 만나뵀던 그 고객분께서는요 실제로 울고불고 매달려서 성공하신 사례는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의 동정심 정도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울고불고가 되게 충하면 안 되는데 음. 어느 정도 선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성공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네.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것 같아요. 자, 우리가 잘못을 해서 누군가랑 좀 사이가 안 좋아요. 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랑 좀 뭔가 오해가 있어요. 그럴 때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다가오면 뒤로 물러나게 되나요? 그 사람한테 다가가게 되나요? 뒤로 물러나게 되겠죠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매달린다라는 부분이 내가 일방적으로 그 사람한테 뭔가 다가가는 형태가 될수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경우 짝사랑에서 울고 불고 보다는 울고 불고는 맞는데 매달리지 마셔야 돼요 음. 음. 그거보다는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다 그 사람 덕분에 여러가지 부분에 상처가 있다는 그 사람이 알아도 되겠지만 매달리지만 마시고 나 혼자 그걸 삭히는 듯왜 아. 영화권 그런거 나오잖아요 맞아요. 우리는 정말 이루어질 수 없는 사회예요 제가 참을게요 이런거 네. 이런게 남성분들한테 또는 여성분들한테 어느 정도의 동정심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동정심도 감정이거든요. 감정을 먼저 만들고 나서 그 사람한테 뭔가 다른 기회를 잡을 시간을 버시는 것도 방법이실 수 있겠죠. 음. 야, 그렇습니다. 뭐, 울고 부는 것도 괜찮지만 음. 좋은 방법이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가라는 거. 요거 말씀이시죠? 네. 네. 네네. 자 그렇다면은 저희가 뭐 짝사랑 이런 것도 해봤다. 자 요거 저희가 또 전화 한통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전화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어떤 고민 있으시죠? 어, 이제 회사에서. 네. 네. 이제 저보다 먼저, 네, 특장 선임이에요. 형? 선임이요. 한살많나신 네, 네. 네, 직장 전부 다 선배인데. 네. 아, 한살 텀이 있으시다고요 네. 네, 저 같은 네. 인데요 음. 근데 직장 내에서는 좀 저보다 먼저 입사를 해갖고, 네. 제가 좀 다가가기가 좀 힘든 분이세요. 음. 어 그래서 좀 어떻게 좀 다가가려고 음. 해도 계속 업무적으로만 엮이니까, 회사 분위기 내에서도 별로 그렇게 좀. 음. 음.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어쨌든 지금 관심이 있으신 분이 같은 음. 직장 내 분이시고, 한살 텅이 네. 있는 윗 선배이신데 네. 업무적인 네. 교류는 있지만 남자로 다가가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으신 상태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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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배기 때문에 또좀 다가가기 힘든 면도 분명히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한 네. 좀 이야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어 제가 먼저 그냥 좀 얘기를 드리면요. 네. 다가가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자체가 지금은 약간 본인을 어색하게 만들기도 할 거고요. 지금 그 사람한테 뭔가 할말 또는 업무적이든 아니든 필요해서 해야 될 행동들도 약간 어색하게 만드는 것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본인이 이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좀 <laughs> 내가 약간 감정이 이렇기 때문에 어색하거나 뭔가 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원래 그 감정을 배제하고 사람을 대할 땐 되게 잘 하시는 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이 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난 원래 친근감이 넘치는 사람이니까 지금 요놈의 감정 때문에 그 친근감이 발휘되지 않고 있으니까 먼저 이 사람을 타인을 보듯이 어 그냥 네. 그래. 뭐이 사람하고 나하고 안 돼도 그만. 또는 뭐 그렇게 돼도 그만. 근데 이 사람하고 먼저 친해져야지라는 감정을 본인이 갖는다면 충분히 금방 친화력을 발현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 같아요. 그렇죠? 아, 네네. 예, 그러니까 그거부터 먼저 하신다 그러면, 그 다음엔 그분도 알아서 본인한테 호감들을 더 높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그거는 가능하시죠? 네네. 네, 그렇게 먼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찬수 선생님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네, 그리고 저, 업무 관계로 계속해서 이제, 선임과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업무 관계를 핑계로 주말에 만나는 방법도 있거든요. 아 왜냐하면 선배 입장에서는 후배를 챙기고 싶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런 마음이 있죠. 어, 처음부터 이성으로서 다가가는 게 아니죠. 선 후배 관계로서 다가가서 주말에 업무 핑계를 내면서 밥도 함께 먹고 네. 일을 하고 나면 배고프잖아요. 음. 밥 먹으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술도 한 사람씩 이야기를 하고. 업무 핑계로서 좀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러면 아... 일단 거부감 없이 접근을 할수 있어서 오히려 그 뭐랄까, 물 흐르듯이 음. 연결이 좀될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일단은 그 자신감도 중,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네. 선배님이라는 거 또는 한 살통이 있다는 거. 네, 요런 거 마음. 조금 그 어떻게 회사 내에서는 좀 친밀하게 좀 다가가기 힘들다 그러셨는데 자주는 보십니까? 네. 아무래도 직장이 어... 다니니까 같이 매일 보겠죠 주말을 빼고 근데 그 주말마저도 같이 보고 싶은 마음이 충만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러브코치의 문을 두드려주신 게 아니겠어요 그쵸? 네. 네. 아, <laughs> 목소리 웃으시면서 아야. 너무 지금 들떠 계신 마음이 좀 네. 느껴집니다. 꼭그 네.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워낙에 좀 성격도 좋으시고 친화력도 좋으시니까 네. 그 친화력을 좀 발휘하셔서 업무적으로 주말에도 살짝 일핑게 돼서 만나시면서 조금 진전을 시켜 보시고요. 그래도 뭔가 이 여성분의 마음이 열리지 않을 때는 다시 한번 전화 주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자, 네, 이렇게 네. 한번 해보실 수 있으시겠죠? 네, 네. 네, 저희 러브 코치가 응원하겠습니다. 전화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거 뭐 사내에서, 네, 게다가 또 성배, 음. 어떤 걸 이런 제약 같은 거 너무 많이 생각을 하면 사실 좀 용기를 내다가도 안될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이런거 남자로서 좀 과감히 좀 떨쳤으면 좋겠는데 또 떨치려고 하면은 아 선배고 음. 또 한살 텀에다가 나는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런거 마음 좀잘좀 좀좀 떨쳐내서 잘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 많이 가지고 계실텐데요 특히 오늘 짝사랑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전화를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방송이 아니더라도 2번 3번을 통해서 기쁜 상담 가능합니다. 네. 지금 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두 훌륭한 선생님 이외에도 훌륭한 상담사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걱정 말고 전화하셔서 이런 팁들 꼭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게다가 24시간 네 번호 2번, 3번, 4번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자 끙끙하지 마시고 이잠못 드는 밤 여태까지 안 주무셨다면은 저희 로브코치와 어. 분명 함께하고 계시다는 게 확실한데, 예, 요거 함께해 주신다면. 더욱더 편안한 잠을 좀 오지 않으실까? 저는 그렇게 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의 주제는 짝사랑이었습니다만, 네. 짝사랑 이외에도 뭐 이별에 대한 문제, 아니면은 뭐 정말 이 남자가 너무 짜증이 나요. 음. 이걸 좀 고쳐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부분에 와이프가 조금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는데, 안 신경 써줘요. 답답하시면요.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060-808-8000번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1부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요. 저희는 잠시 후 2부에서 돌아올 거니까 어디 가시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고요. 2번, 네. 3번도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의 주제, 짝사랑 이런 것도 해봤다. 5위, 4위까지 저희가 확인을 해봤고요. 잠시 후 2부에서 저희가 3위, 2위, 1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2부에서 여러분과 같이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채널 고정해주시고요. 잠시 후 저희는 2부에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